강요한 목사님, 캄보디아 위례 성복교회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선교사 박현옥입니다. 목사님은 열악한 캄보디아 땅에 단비를 주시는 아주 존경받고 훌륭하신 목사님이십니다. 여기 쁘레소의 많은 아이들이 목사님의 사랑으로 큰 은혜를 받아서 매주 주일날 많이 모여서 목사님의 말씀을 따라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목사님처럼 훌륭한 목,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록 제가 미천하지만 캄보디아 땅에서 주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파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위례 성복교회에 계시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또한 성도님들 저희 캄보디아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저의 이경 집사님 더욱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번 겨울에 꼭 캄보디아 한번 찾아주십시오. 이 아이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베풀어 주고 싶습니다. 할 말은 많지만 오늘 여기서 끊고 제가 십일월 십육일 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요한 목사님. 그리고 제가 찬송가 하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를 하나 부르겠습니다.
Okay. សូមយើងស្ងាត់ទាំងអស់គ្នាគាត់
대하다 그만큼 예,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대한 능력을 그대는 잘 의지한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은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깨끗이 지어 있는가? 예수 다시 올 때 그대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하고 성전 무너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 몸 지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